이인용 물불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친구 한 명 초대해서 옆에서 열심히 갈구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불인 애가 물에 빠지면 죽고 물인 애가 불에 빠지면 죽어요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알아서 잘 살아남으면 돼. 협동이지만 각자의 생존 능력이 더 중요합니다. 바로 그냥 한치 망설임 없이 본인이 먼저 뛰어갔어. <laughs> 어, 거기서 뭐해 근데. <laughs> 이게 다 인과응보라는 거죠? <laughs> 내려와서 다시 오세요. 답답해. 빨리빨리. 아니 위로 점프를 해서 오면 되잖아. <laughs> 빨리, 빨리 절로 가서 저거 누르고 있어. 저거 누르고 있어. 초록 색깔. 그치 그치. 아 그래. 사촌 동생이랑 하는 거 아니고 친구랑 하는 겁니다. <laughs> 아 좋아 좋아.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 돼. 그러면 미션 완료. 아니 아니 점프를 해. <laughs> 그치 그치. 아 좀 트롤인 것 같아 같이 하는 사람이. 좋아 좋아. Continue. 저 초록색에 빠지면 둘 다 죽어. 방심하지 말고 내가 하는 거 그대로 따라오면 돼. 정말 쉬운 파트에서 엄청난 허세를 부리고 있죠. 그 다음 뭘 해야 되지? 아니 잠깐 걸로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은데? 어 그래 그래 좀만 버텨봐. <laughs> 나 실수한 것 같은데 지금? 나 뭐 한 거야? 아 진짜 미안. 절로 떨어뜨려야 되네. 아 미안. 여기 있어 여기 있어. 어 여기 있어. 내가 갈 거야. 아니 아니 저 끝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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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끝에 여기 끝에. <laughs> 아 잠깐만. 어, 아니야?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. 내가 너무 고차원적으로 생각했다. 음 그치 그치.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. 아 어 좋아. 아니 빨리 올라와. 그 그치 그치. 아니 어디서부터 점프를 하는 거야? <laughs> 끝에 왔을 때 점프를 해야지. <laughs> 아 미치겠네. 어 그치 그치. 아 완전 복잡해 보인다 이거. 아니 <laughs> 아 뭐해. <laughs> 아, 아 괜찮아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 일단 생각을 좀 해보자. 생각을. 일단 저 레버를 내려야 될 것 같죠? 초록 색깔 레버를 당기면 이 오른쪽에 있는 초록 색깔 벽이 내려올 것 같아. 그게 무슨 의미가 있죠? 아 뭐해? 뭐 하세요 혼자? 맵 파악하고 있는데 갑자기 게임 끝났어. 그 정신을 좀 차려야 할 것 같습니다. 잠깐만. 아니야 쫓아오지 마 불안하게. 아니야 아니야 그냥 거기 있어봐. 내가 혼자 생각할게. 그치 그치. 일단 다른 거를 해볼까? 거기 있어. 거기서 그냥 헤엄치고 있어. 거기 올라가서 그거 눌러봐. 어 그치. 그거 누르고 있어봐. 아 이거 누르면 저기 내려오는구나. 어? 근데 이거 그냥 끝났는데? 끝난 거 아니야? 각자 자리에 가면 되잖아. 보석을 굳이 먹겠다고? 아, 송... 아니! <laughs> 보석 때문에 게임을... 잠깐만. 그러면 아까... 어 아니 아니 왜 그래! <laughs> 음 뭔가 이유가 있겠지. 그런 이유가 있겠지. 내가 잘못했어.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거기 올라와서 내려주면 좋아. 자꾸 여기 떨어지던데. <laughs> 그러면 안 돼. 여기로, 여기, 아니, 그렇다고 그렇, 그치. 어, 그래, 그래. 좋아, 좋아. 자, 이제 여기 불 잘 피해가지고. 아, 잠깐, 우와! <laughs> 그, 저기, 저기, 빠르게 진행하자. 빠르게 진행하자. 빠르게. 그치. 아까 했던 거 기억나지? 그대로. 아니, 솔직히 이거 보석 욕심 버리면 그냥 바로 끝낼 수 있는데 굳이 보석을 다 먹겠다고? 이게 보석 다 먹으면 뭐 있어요? 실제로 본인한테 보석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가? 내가 좀 위에 있는 빨간색 다이아를 먹으러 갈 거고. 오케이. 저 파란색 버튼 누르면 뭐가 있나? 아니! 아, 이거 너무 어렵다. 아, 미안. 아, 미안. 아니, 키 조작이 너무 어려워. 우리 보석 포기할까? 여러분, 이 게임 할 때 보석에 집착하지 마세요. 하루 종일 해야 돼요. 사이도 나빠집니다. 조심하세요. 이제 파란색 보석 먹는 일만 남았다. 그거 말곤 없다. 파란색 보석 저거 포기한다고? 보석 다 먹으려고 지금 이 지경이 됐는데? 예, 갑자기 보석을 포기하겠다는. 좋아. 포기할 줄도 알아야 돼. 좋아요. 넘어갔습니다. 네, 시청자분들도 보석을 모으는 것보다는 깨는 게 궁금하기 때문에 자, 위로 꼭대기까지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저 한 대 맞았어요 지금. 여러분, 이렇게 폭력적인 게임입니다. 어린이들은 시청에 유의하세요. 보여줄게 어떻게 하는 건지. 그치? 떼, 떼. 어, 그러면 내가 어? 어, 뭐해? <laughs> 그거를 떼! 아니, 발을 떼라고! <laughs> 아, 예. 좀 사이가 나빠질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, 일단 이걸 굴리고 그 다음에 됐어 됐어. 오, 됐다. 좋아요. 깼어요. 그 초록 색깔 그거 밟으면 나 진짜 울어버릴 거야. 오, 좋아 좋아. 드디어 깼다. 드디어 깼다. 개미굴 맨 꼭대기. 여기는 생각을 해봐. 아, 뭐지? 일단 내려가고 시작하는 그 자세 좋아. 적극적인 자세. 너 어떡해? 내려가서 뭐 할 건데? 일단 지켜보고 있어요 저는. <laughs> 혼자 막 뭘 열심히 하고 있어. 어, 그래. 어, 잘하네. 어, 그쪽으로 가면, 아, 그 다음에 그런 식으로 돌을 다 꽉 채워서 뭐 할 거야? 음, 초록색깔 버튼을 누르고 그럼 초록색깔 밑으로 내려가. 아, 이야, 똑똑하네. 끝났네 이제. 끝났다. <laughs> 보석 먹지 말고 이제 끝내자 그냥 여기서. 잘하네 뭐. 아까 먹으러 갈까 저거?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데? 아, 바람 타고. 오케이. 바람은 어, 어떻게 나오는데? 보석 먹으려면 너무 복잡한데? 보석 먹으려면 물 너가 저 끝에, 그치? 굳이 보석을 먹으려고 이 사서 고생을 하는. 아, 그거 밟고 있어봐. 자, 이쪽으로 쭉 올라가서 자, 열심히 달려.
아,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러면 무리가 거기 가서 그 주황색깔 밟고 내가 다시 절로 가? 와, 이게 뭐 노가다 게임이네. 좋아 좋아 좋아. 내가 여기 떨어지면 끝이네. 야, 좋았어. 그 다음에 내가 여기로 딱 올라가서 점프를 해서, 아니지 아니지, 그 전에. <laughs> 아니, 처음부터 해야 돼? 잠깐 잠깐 잠깐만. <laughs> 아, 이거 처음부터 해야 돼? 아, 잠깐만, 제발 여기 좀만, 여기 좀만 열어주라 제발. 여기 열어주는 치트키 같은 거 없어요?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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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나 꼈어. 여기서 점프도 안 돼. <laughs> 나 꼈어. 자, 아, 미안합니다. Retry. 그래도 우리 알았잖아. 알았잖아. 어떻게 하는지 알았잖아. 그치 그치. 자, 미안해. 아우, 이거 진짜 자칫하다가는 친구를 하나 잃을 수 있는 그런 게임이니까 다들 조심하시고요. 아까 혼자 잘하더만 일단 하고 와봐. 아, 오케이. 이렇게 내가 내려가서 건너가서 이거를 내가 밟고 있는 거지. 그러면 고생 좀 해. <laughs> 나 이 상태로 좀 쉬고 있을게. 물도 마시고. 음, 아직도 하고 있네. 물 마시고 왔는데 아직도 하고 있어요. 아, 고생이 많구만. 됐어? 뭐해 거기서? <laughs> 한 명이 고생하는 맵이네. 힘내라 힘. 그치, 좋아. 그럼 내가 저 보석을 먹는 거야. 저 보석을 먹기 위해 지금 우리는 이 고생을 한 거지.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? 다시 또 여기로 와야 돼? 와, 화이팅. <laughs> 사이좋게 이인용으로 하라고 만든 게임 맞아요? 어쩔 수 없어. 보석을 다 먹겠다고 한 건 너니까 음, 고생을 해야지. 보석 안 먹으면 진작에 깼습니다. 자, 이제 여기는 아까 했던 방식 그대로 돌멩이를 양쪽으로 밀면 되지. 맞아요? 나 불안해 이제. 아니지, 먼저, 먼저 굴리면 안 되지. 괜찮은 거겠지? 상관없지? 어, 상관없어 상관없어. 저기 반대편에서 다시 굴리면 돼. 다시 내려오지? 와, 다시 내려, 다시 내려온다. 와, 다시 내려온다. 나 이거 다시 안 내려왔으면 나 이거 껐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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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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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된다. 됐나? 어, 굴러간다 굴러간다 굴러간다. 됐다, 살았다. 아, 나 이거 끝까지 안 굴러갔으면 진짜 게임 끌라고 했는데. 아, 다행이다 다행이다. 오케이, 우리 정상 끝났어. 다 깼어. 이 하얀색 다이아몬드 먹는 게 미션이었네. 잘했네 우리. 하얀색 다이아 먹는 게 진짜 힘들긴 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길. 뿅.